피곤해. 아, 너무 피곤하다. 와, 하늘 진짜 예쁘다.
Ahí salió la video.
아이, 비디오. 이따 열한 시 반에 살리나크루즈 가는 버스를 타기 위해서 지금 여덟 시. 여덟 시. 아, 네 시간 반 동안 뭐하고 시간을 때울지 피곤하네요. 여기 센트로인데 와하까. 아, 사람 진짜 많다. 두 번째 와하카에 왔습니다. 첫 번째에 왔을 때 너무 좋았어가지고 약 한 사 개월 만에 다시 찾았습니다. 두 번째 와하카를. 역시 좋네요. 안 보이네. 어, 보인다. 제 불쌍한 신발. 아, 해변을 가려고 했더니 이상한 데로 와버렸네. 여기는 수질이 진짜 안 좋은 것 같아. 쓰레기도 진짜 많고. 해지려고 하니까 시원하긴 하다. 아, 아까 너무 더워가지고. 여기 좀 무섭다. 뭐야? 나 내일 치아파스로 갑니다.
여기 살리나크루즈 여기는 대실패인 것 괜히였어. 진짜 그 와하까 도시 그 city centro에서 만났던 그 카페 사장님이 말씀하셨던 게 딱 맞네. 여기 볼 거 없다고 왜 가냐고. 가지 말라고. 지인 만나러 왔다가 너무 후회되네. 뭐 여행하다 보면은 그럴 때도 있지. 대성공적인 곳도 있고 대실패인 곳도 있는데 여기는 좀 오랜만에 대실패인 것으로. 여러분, 유명한 데는 다 유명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가지 않는 유명하지 않은 관광지는 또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. 새삼 느끼네. 새삼 느껴. 그 말을 항상 믿지 않았던 나였지만 조금은 알 것 같아요, 이번에. 조금은.